가수 테이가 소속사 대표의 사망에 심경을 전했다. 테이는 십 일 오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난 주말 잘 보내드렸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도 저를 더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한편으론 죄송하다라며 마음 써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테이는 가족처럼 생각하고 수년을 동고동락했던 고마운 형, 명석하고 긍정적이고 잔정이 많은 형이라며 좋은 상황일 때에 더 좋은 사람들과 안 좋은 상황일 때에 더 끌어안을 사람들과 함께하자고 마음먹고 기분 좋게 시작한 약속이었는데 그런 형을 더 끌어안지 못했던 현실이 너무 속상하다라고 심경을 전했다. 테이는 너무 놀라고 슬펐던 지난 주말 형을 잘 보내고 해야 할 일들을 묵묵히 하면서 왜? 라는 놓을 수 없는 질문으로 형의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가고 있는 중이다 라며 누군가나 무언가를 떠나 보내야 하는 법은 몇 번을 겪어도 좀처럼 덤덤해지지가 않는다. 저를 걱정해주시는 모든 분들, 저는 잘 다스리기 위해 온 힘을 다할 테니 너무 큰 걱정 마시라고 감사함 더해 전한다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테이는 오보나 오해성 기사로 인해 또 다른 아픈 일을 만드는 일이 없길 바란다고 당부하기도 했다. 한편 구일 서울 성동경찰서에 따르면 테이 소속사 대표 염모 씨는 지난 이일 서울 성동구 금호동 자택에서 목을 매 숨진 채로 발견됐다. 현장에는 경제적으로 어렵다, 가족들에게 미안하다라는 내용의 유서가 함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다음은 테이클 전문 감사합니다. 지난 주말 잘 보내드렸습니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도 저를 더 걱정해주시고 격려와 응원해주셔서 한편으론 죄송하고 또 진심으로 감사한 모두에게 더 큰 걱정과 오해들이 없기를 바라며 조심스레 글을 올립니다. 마음 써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함 전합니다. 감사해요. 지난주에 떠난 형은 회사 대표님보다는 제겐 그냥 형이었습니다. 제가 가족처럼 생각하고 친구와 수년을 동고동락했던 고마운 형이었고 명석하고 긍정적이고 또 잔정이 많은 형. 몇 년을 그렇게 알고 지낸 형과 함께 일하자고 같이 해보자고 이야기했던 것은 불과 몇 개월 전이었습니다. 좋은 상황일 때에 더 좋은 사람들과 안 좋은 상황일 때에 더 끌어안을 사람들과 함께 하자고 마음먹고 기분 좋게 시작한 약속이었는데 그런 형을 더 끌어안지 못했던 현실이 너무 속상합니다. 너무 놀라고 슬펐던 지난 주말 형을 잘 보내고 해야 할 일들을 묵묵히 하면서 왜? 라는 놓을 수 없는 질문으로 형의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놀라고 상처받은 형의 지인들도 조심스레 이야기를 풀어나가며 속상함과 이해의 반복으로 천천히 형을 마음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들 놀라셨을